이천이십육 년 병원비 이백육십만 원 공짜로 받는 법. 이거 모르면 진짜 바보 소리 듣습니다.
어르신, 예, 혹시 지금 나라에 맡겨둔 돈 이백육십만 원 그냥 버리고 계신 거 아닙니까? 옆집 김씨는 다 챙겨봤는데 왜 어르신만 내 돈 내고 병원 다니세요? 병원비 무서워서 약국 파스로 버티는 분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억울하지 않으십니까? 평생 뼈 빠지게 일해서 세금 내고 건강보험료 냈는데 정작 늙고 병드니까 나라에서 알아서 챙겨주던가요? 아무도 안 챙겨줍니다. 신청 안 하면은 십 원 한 장 안 줍니다. 실제로 작년에만 찾아가지 않아서 국고로 다시 가져간 돈이 수백억 원입니다. 다 어르신들 몫이었습니다. 나는 재산이 있어서 안 줘, 자식이 있어서 안 줘, 천만에요. 잘못 알고 계신 겁니다. 재산 있어도 자식 잘 살아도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널렸는데 어, 몰라서 못 받는 겁니다. 예, 오늘 제가 딱 정해드립니다. 첫째, 자식 소득 상관없이 무조건 챙겨야 할 세 가지. 둘째, 신청 순서 틀려서 이백사십만 원 날리는 최악의 실수 피하는 법. 셋째, 주민센터 직원이 어떻게 하셨어요? 하고 깜짝 놀라는 숨은 지원금까지. 딱 십오 분입니다. 어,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적어도 병원비 수백만 원은 아끼시는 겁니다. 자, 본격적으로 돈 버는 방법 알려드리기 전에 딱 삼 초만 시간 내주십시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주변에 병원비 때문에 고민하는 친구분 계시면은 지금 바로 카카오톡으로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혜택 챙기기 라고 딱 다섯 글자만 써주세요. 예, 함께 챙기시는 분들이 많을수록 서로 힘이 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경북에 사시는 칠십사 세 김영수 어르신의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릴까 합니다. 김 어르신은 평생 농사만 지으신 분입니다. 이가 다 빠져서 김치 하나 씹기도 힘들고 무릎이 아파서 밭에 나가기도 힘드셨죠. 자식들이 넉넉지 않은 걸 아니까 괜찮다, 죽으면 썩을 몸 하시면서 끙끙 앓기만 하셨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우연히 이 제도를 알게 되셨고 지금은 어떻게 되셨을까요? 비용 부담 없이 임플란트 하셔서 고기도 씹으시고 무릎 치료 지원받아 경로당도 다시 나가십니다. 김 어르신이 딱 한마디 하셨습니다. 진작 알았으면 삼 년은 더 젊게 살았을 텐데. 어르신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집중하십시오. 돈이 걸린 문제입니다. 어르신들, 오늘 식사는 맛있게 하셨나요? 음, 제가 왜 밥 이야기부터 꺼내는지 아십니까? 이제 씹는 힘이 곧 뇌의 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을 집이라고 치면 척추가 기둥이고 어, 치아는 그 집을 지키는 대문이에요. 대문이 부서지면 도둑이 들죠. 어, 치아가 부실하면 몸속으로 온갖 병마가 쳐들어옵니다. 야, 이 없으면 잇몸으로 산다. 죄송하지만 그거 다 옛말이에요. 틀린 말입니다.
고기를 씹어서 단백질을 흡수해야 허벅지 근육이 생기고 그래야 낙상 사고를 안 당해요. 무엇보다 씹을 때마다 뇌로 가는 혈류량이 쭉쭉 늘어납니다. 즉, 잘 씹는 게 최고의 치매 예방약이에요. 그런데 돈 걱정 때문에 이 약을 버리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자, 계산기 한번 두드려 보겠습니다. 어, 보통 임플란트 하나 하려면 백이십만 원, 비싼 곳은 백오십만 원 달라고 해요. 두 개면 삼백만 원 돈이죠. 어르신들 쌈짓돈으로 감당 안 됩니다. 하지만 만 육십오 세 이상이시라면 나라에서 평생 두 개까지는 치료비의 칠십 퍼센트를 내줍니다. 어르신은 딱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개당 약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면은 튼튼한 새 이를 얻으실 수 있는 거예요. 이백사십만 원 들 것을 칠십만 원, 팔십만 원에 해결하는 거니까 순식간에 백육십만 원 버시는 겁니다. 이거 안 하시고 참으시면요, 그 백육십만 원 그냥 국고로 환수돼서 사라져요. 잠깐! 여기서 채널 돌리지 마세요. 지금부터가 구십 퍼센트가 모르는 핵심입니다. 어르신들이 치과 갔다가 어르신은 지원 안 됩니다 소리 듣고 얼굴 붉히며 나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바로 내 치아가 하나라도 남아있느냐의 차이입니다. 임플란트 건강보험 혜택은 어, 부분 무치악, 즉 치아가 하나라도 남아있는 분들만 대상이에요. 나는 이가 싹 다 빠져서 하나도 없는데 임플란트 두 개 심어서 틀니 걸어야지. 안타깝게도 이건 건강보험 적용이 안 됩니다. 이런 분들은 틀니 지원을 받으셔야 해요. 완전 틀니든 부분 틀니든 이것도 똑같이 삼십 퍼센트만 내시면 됩니다. 칠 년에 한 번씩 다시 하실 수도 있어요. 치과 가시기 전에 거울 보시고 내 입안 상황을 먼저 확인하고 가셔야 헛걸음 안 하십니다. 그리고 임플란트보다 더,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관리입니다. 어, 어르신들, 논바닥이 단단해야 벼가 잘 자라죠? 잇몸이 바로 논바닥이에요. 이 논바닥에 낀 이끼와 자갈을 걷어내는 게 바로 스케일링입니다. 아이고, 스케일링 그거 하면 이가 시리고 깎여나가는 것 같아서 싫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절대 아닙니다. 그건 돌처럼 굳은 치석이 떨어져 나가면서 시원한 바람이 들어와서 잠시 그런 거예요. 만 구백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일 년에 한 번 건강보험 적용받아서 만 오천 원 내외면 하실 수 있습니다. 커피 세 잔 값 아끼시면은 나중에 잇몸 무너져서 수천만 원 들어가는 걸 막을 수 있어요. 올해 아직 스케일링 안 받으셨다면은 당장 치과 예약부터 잡으십시오. 그게 돈 버는 길입니다. 그리고 혹시 여유가 조금 되시는 어르신들은 스케일링에서 멈추지 마시고 잇몸 치료까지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잇몸이 튼튼해야 비싼 임플란트도 무너지지 않고 오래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먹고 사는 문제, 치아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어르신, 이가 아무리 튼튼해서 잘 드셔도 이것 때문에 밤마다 비명 지르며 깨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스치기만 해도 살이 타는 것 같은 고통, 바로 통증의 왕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수십만 원짜리 주사비 공짜로 해결하는 법, 그리고 이 끔찍한 고통을 미리 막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 모르시면은 진짜 생돈 날리고 몸은 몸대로 상해요. 계속 집중해 주십시오. 어르신들, 혹시 주변에서 대상포진 걸린 친구분 보셨습니까? 애 낳는 것보다 더 아프다, 몸에 불이 붙은 것 같다 하며 떼굴떼굴 구르세요. 우리 몸속 신경에 숨어있던 수두 바이러스가 면역력이 떨어지는 순간 도둑처럼 깨어나서 신경을 갉아먹는 거예요. 이 낡은 전선에 합선이 일어나서 불꽃이 튀는 것과 똑같습니다. 문제는 돈이에요. 예방접종 한 방 맞으려고 병원 갔더니 좋은 건 삼십만 원, 싼 것도 십오만 원입니다. 하니까 에이, 설마 내가 걸리겠어? 그 돈이면 손주 용돈 주지 하고 발길을 돌리세요. 이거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치료 시기 놓치면 피부병이 다 나도 평생토록 신경통이 남아서 밤마다 잠을 못 주무셔요. 병원비 십오만 원 아끼려다가 나중에 입원비로 천만 원 깨지는 수가 있습니다. 그 비싼 주사를 어떻게 맞냐고요? 어, 지금부터 메모지 꺼내십시오. 이, 이천이십육 년 지금 아주 중요한 변화가 있어요. 국가에서 전 국민에게 다 공짜로 놔주면 좋겠지만은 아직 그건 아닙니다. 어, 대신 지자체들이 팔을 걷어붙였어요. 어, 예전에는 기초수급자분들만 놔줬지만 지금은 육십오 세 이상 혹은 칠십 세 이상 어르신이라면은 소득 상관없이 무료로 놔주는 지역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예, 서울, 경기, 지방 할 것 없이 우리 동네가 해당될 확률이 아주 높아요. 지금 당장 혹은 내일 아침 아홉 시 땡 치면은 관할 보건소에 전화를 거십시오. 그리고 딱 이렇게 물어보세요. 선생님, 저 무슨 동사는 칠십 세 노인인데 대상포진 무료 접종됩니까? 이 전화 한 통이 이십만 원짜리 상품권이나 다름없어요. 만약 전액 무료는 아니고 지원금만 드려요 라고 해도 무조건 이득입니다. 옆집 김씨는 전화해서 공짜로 맞고 어르신은 몰라서 제값 다 내고 맞으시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나라에서 주는 혜택은 찾아먹는 사람이 임자예요. 가만히 있으면 아무도 안 떠먹여줍니다. 그리고 대상포진은 지역마다 다를 수 있지만 이건 대한민국 어디서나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바로 폐렴구균 예방접종이에요. 어, 노인 사망 원인 일 위가 암이 아니라 폐렴이라는 말, 어, 들어보셨죠? 어, 어르신들의 폐는 오래된 풀무와 같아서 한번 염증이 생기면은 불이 잘 안 꺼져요. 어, 이거 한 방만 맞으시면은 그 무서운 패혈증, 뇌수막염 같은 합병증을 막아줍니다. 어, 보건소 가실 때 신분증 딱 하나만 주머니에 넣고 가십시오.
예, 간혹 나 예전에 맞았나? 예, 가물가물하시면 보건소 직원이 전산으로 딱 조회해서 어르신은 맞으셨네요, 안 맞으셨네요, 다 알려줘요. 자, 여기까지 들으시니까 머릿속에 떠오르는 친구분 계시죠? 아이고, 박 여사도 이거 모를 텐데. 좋은 건 나눠야 복이 옵니다. 지금 바로 공유하셔서 너도 빨리 보건소 전화해봐라 하고 알려주세요. 예, 생색도 내시고 건강도 챙겨주시는 거예요. 자, 주사비 굳히셨고 치아도 챙기셨습니다. 그런데 어르신 무릎이 아파서 걷질 못하는데 돈 아껴서 뭐 하나 싶으시죠? 어, 계단 내려갈 때마다 악소리 나시는 분들 이제부터 집중하셔야 해요. 네, 수술비가 무서워서 참고 계셨다면 나라에서 최대 이백사십만 원까지 지원받는 길이 열렸습니다. 그런데 주의하십시오. 순서 하나만 틀려도 이 돈 단 한 푼도 못 받아요. 수술하고 나서 땅을 치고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어떤 순서로 신청해야 돈이 나오는지 이어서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 계단 내려가실 때마다 무릎에서 우두둑 소리 나고 바늘로 찌르는 것처럼 아프시죠? 우리 무릎 연골은 맷돌 사이에 있는 기름막과 같아요. 이게 나이 들어 다 닳아 없어지니 생뼈끼리 맷돌 갈리듯 부딪히는 겁니다. 얼마나 아프십니까? 걷지를 못하니 다리 근육은 빠지고 바깥 출입을 못하니 우울증까지 와요. 병원에서는 수술하셔야 합니다 하는데 한쪽 다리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한다니 엄두가 안 나셨을 거예요. 그런데 어르신 노인 무릎인공관절 수술비 지원 사업을 아십니까? 만 육십 세 이상이시고 기초수급자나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 등 조건에 해당하시면은 한쪽 무릎에 백이십만 원, 양쪽이면 최대 이백사십만 원까지 나라에서 현금처럼 지원해 줍니다. 검사비, 수술비는 물론이고 간병비까지 포함된 알짜배기 돈이에요. 자, 지금 하던 일 멈추고 제 말 잘 들으십시오. 이게 오늘 내용 중 제일 중요합니다. 이 이백사십만 원 순서가 틀리면은 단 십 원도 못 받아요. 많은 분들이 급한 마음에 수술부터 덜컥 받으시고 나중에 영수증 챙겨서 보건소로 가세요. 그러면 공무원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어르신, 죄송합니다. 이미 수술하셔서 지원 불가합니다. 이러면 끝이에요. 되돌릴 방법이 없습니다. 어, 반드시 수술 전에, 이제 칼 대기 전에 관할 보건소에 먼저 신청서를 내고 지원 대상자입니다 라는 통보를 받은 뒤에 수술 날짜를 잡으셔야 해요. 이 순서 하나 때문에 이백사십만 원을 날린 어르신들이 정말 많습니다. 어르신은 절대로 이런 실수하지 마십시오. 꼭 기억하세요. 신청 먼저, 수술 나중입니다. 에이, 나는 기초수급자 아닌데 하고 실망하셨습니까? 이제 아직 포기하기 이릅니다.
최근에는 각 지자체별로 자체 예산을 들여서 지원 대상을 대폭 늘리고 있어요. 소득 기준을 완화해주는 곳도 있고 농어촌 지역은 더 혜택이 넓은 경우도 많습니다. 혼자 판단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보건소 건강증진과에 전화해서 무릎 수술 지원, 우리 동네 기준은 뭡니까? 하고 따져 물으셔야 해요. 밑져야 본전 아닙니까? 전화 한 통에 이십만 원이 달려 있습니다. 무릎만큼 무서운 게 눈이에요. 나이 들면 제 창호지에 기름기 낀 것처럼 눈앞이 뿌옇게 되죠. 백내장입니다. 이게 왜 위험하냐? 넘어지기 때문이에요. 눈이 침침해서 문지방을 못 보고 걸려 넘어지면 그 길로 고관절이 부러져서 자리에 눕게 됩니다. 한국실명예방재단과 연계된 개안수술비 지원 사업이 있어요. 백내장, 녹내장, 망막질환 등 수술비의 본인 부담금 전액을 지원해줍니다. 이것도 역시 육십 세 이상이시고 소득 기준을 충족하셔야 해요. 눈이 맑아야 세상이 밝아지고 그래야 안 다칩니다. 늙어서 그렇지 뭐 하고 참고 살지 마시고 이것도 꼭 알아보십시오. 자, 여기까지 몸 고치는 돈, 수술비 지원받는 법 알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르신, 몸은 멀쩡하게 고쳐놨는데 이것이 사라지면 아무 소용 없겠죠? 가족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병, 내 머릿속의 지우개, 치매입니다. 자식한테 대소변 받아내게 하고 싶은 부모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그게 죽기보다 싫으시다면 다음 장을 꼭 들으셔야 해요. 어, 나라가 자식 대신 효도하게 만드는 기적의 보험 활용법, 그리고 등급 심사 때 무조건 해야 하는 연기가 있습니다. 이거 모르면 등급 탈락해서 요양비 백 퍼센트 다 내셔야 해요. 마지막 내용이 진짜 핵심입니다. 어르신들, 솔직히 여쭤볼게요. 나이 들어서 가장 서러운 순간이 언제입니까? 내 손으로 밥 차려 먹기 힘들고 화장실 가기가 겁나고 씻는 게 전쟁 같을 때, 어, 내가 늙어서 자식들 짐만 되는구나 싶어서 눈물 나시죠? 어, 그런데 대한민국에는 자식 대신 대소변 받아주고 밥해주고 청소해주는 나라가 보낸 효자가 있어요. 바로 노인장기요양보험입니다. 이 등급만 받으시면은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집으로 오셔서 하루 세 시간, 네 시간씩 돌봐주시거나 유치원처럼 어르신들 모여서 놀고 식사하시는 주간보호센터 비용의 팔십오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를 나라가 내줍니다. 돈으로 따지면 한 달에 백만 원, 백오십만 원이 넘는 혜택이에요. 자식들도 이렇게는 못 해줍니다. 이 혜택을 받으려면은 건강보험공단 직원이 집으로 와서 등급 판정을 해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 점잖은 어르신들이 다 탈락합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바로 자존심 때문이에요. 평소에는 허리가 끊어지게 아파서 기어 다니시다가도 손님이 온다고 하면 옷 매무사에 딱 고치고 억지로 허리 펴고 앉으세요. 직원이 어르신 혼자 식사 가능하세요?
물으면은 자식 욕먹일까봐 그럼 내가 다 하지 라고 큰 소리 치십니다. 이러면 바로 탈락이에요. 십 원 한 장 못 받습니다. 공단 직원은 어르신이 말씀하신 그대로 체크해요. 아, 이분은 정정하시네. 지원 필요 없겠네? 하고 가버리는 겁니다. 어르신, 제발 부탁드립니다. 이날 하루만큼은 효녀 심청이가 되지 마십시오. 공단 직원이 오면은 평소에 제일 아플 때의 모습을 보여주셔야 해요. 아프면 아이고 아프다 하시고 혼자 못 일어나면 도와줘야 일어난다 고 솔직하게 말씀하십시오. 이건 꾀병이 아닙니다. 내 몸 상태를 정확하게 알려야 나한테 맞는 지원이 나오는 거예요. 괜히 나 아직 쓸만하다 고 고집 부리시다가 나중에 진짜 쓰러지시면 그때는 누가 돌봐줍니까? 어, 그때 가서 자식들 고생시키지 마시고 자존심은 잠시 내려놓으십시오. 그게 진짜 자식을 위하는 길입니다. 그리고 기억력이 깜빡깜빡 하시면은 무서워 말고 보건소 치매안심센터로 가십시오. 예, 만 육십 세 이상이면은 검사가 공짜예요. 혹시라도 치매 판정을 받으시면은 소득 기준만 맞으면은 월 삼만 원씩 약값을 지원해 줍니다. 기준이 꽤 널널해서 웬만한 중산층 어르신도 해당되시고 일부 지역은 소득 기준 자체를 없앴어요. 보건소에서 바로 확인해 주니까 일단 여쭤보십시오. 기저귀 같은 조호 물품도 공짜로 줍니다. 치매는 죄가 아니에요. 숨기면 집안이 망가지지만 일찍 발견해서 약 드시고 센터 다니시면 십 년, 이십 년도 거뜬하게 사십니다. 내일 당장 배우자분 손잡고 보건소 마실 한번 다녀오십시오. 자, 여기까지 들으시니 마음이 좀 놓이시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런 걱정이 드실 거예요. 아이고, 우리 아들이 대기업 다니는데 내가 이런 걸 받아도 되나? 내가 시골에 땅이 좀 있는데 부자라고 안 주는 거 아니야? 괜히 신청했다가 망신만 당할까 봐. 걱정되시죠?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받을 수 있습니다. 예, 하지만 조건이 조금 달라요. 어, 마지막 장에서는 여러분이 가장 헷갈려 하시는 재산, 자녀 소득, 그리고 신청 방법에 대해 아주 속 시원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거 모르고 지레 겁먹고 포기하신 분들이 제일 안타까워요. 딱 이 분만 더 들으시면은 모든 궁금증이 풀립니다. 가장 많이 하시는 걱정입니다. 우리 아들이 돈 좀 버는데 내가 나라 돈 타먹으면 아들한테 해가 되지 않을까? 어르신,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 오늘 말씀드린 혜택의 절반 이상은 자녀 소득과 무관해요. 임플란트, 틀니, 스케일링, 네, 아드님이 회장님이라도 어르신이 육십오 세 이상이면 똑같이 칠십 퍼센트 지원받습니다. 노인장기요양보험? 이건 건강보험료 낸 사람이면은 당연히 받는 권리예요. 어, 자식 소득 안 봅니다. 물론 무릎 수술비나 지자체 대상포진무료접종은 소득을 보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미리 포기하지 마십시오. 아들이 잘 사니까 안 될 거야 라고 지레짐작해서 신청 안 하는 게 제일 바보 같은 짓입니다.
판단은 공무원이 해요. 어르신이 미리 판사 노릇하지 마시고 일단 신청서부터 넣으십시오. 딱 정리해 드릴게요. 건강보험공단에서 주는 건 무조건 신청, 구청에서 주는 건 일단 신청. 이 공식만 외우시면 손해볼 일 절대 없습니다. 시골에 땅이 좀 있고 집도 한 채 있는데 이것도 단골 질문이에요. 집 한 채 깔고 앉아 있다고 안 주면 어쩌나? 기초연금 받을 때는 재산을 깐깐하게 보지만 의료 혜택은 훨씬 너그럽습니다. 특히 치매 치료비 지원이나 안과 수술비 같은 건 소득 기준이 꽤 높아서 어, 웬만큼 사시는 중산층 어르신들도 혜택 받는 경우가 수두룩해요. 이제 세금 낼 거 다 내셨잖아요. 어, 집 한 채 있다고 죄인 취급받을 이유 없습니다. 당당하게 나도 해당되냐? 고 물어보십시오. 예, 그래서 어디로 가라고요? 복잡한 건 딱 질색인데 하시는 분들 인터넷, 스마트폰 앱, 어르신들 눈 아프고 머리 아파서 못 하세요. 다 필요 없습니다. 내일 날 밝으면 딱 두 군데만 기억해서 가십시오. 첫째, 동네 행정복지센터 복지팀, 동사무소 말이에요. 둘째, 관할 보건소, 준비물은 딱 하나, 신분증이에요. 가서 창구 직원에게 딱 이 한마디만 하십시오. 선생님, 나이 든 사람이 받을 수 있는 의료비 혜택 모조리 조회해줘요. 그러면 이 공무원이 컴퓨터 두들겨서 어르신은 이건 되고 이건 안 됩니다 하고 밥상 차리듯 딱 차려줄 거예요. 어려워하지 마세요. 그 공무원 월급 어르신이 내신 세금으로 주는 겁니다. 부려먹으십시오. 자, 오늘 정말 중요한 돈 되는 정보들 쏟아부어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핵심만 딱 세 줄로 요약해 드릴게요. 첫째, 치아 이백사십만 원. 임플란트 두 개 혜택. 이 하나라도 남았을 때 꼭 챙기십시오. 둘째, 무릎 이백사십만 원. 반드시 수술 전에 신청해야 돈 나옵니다. 순서 틀리면 꽝이에요. 셋째, 요양비 월 백만 원. 등급 받을 땐 자존심 버리고 아픈 그대로 보여주십시오. 어르신들, 아직도 이런 거 챙기는 게 나라에 손 벌리는 것 같아서 미안하십니까? 제발 그런 생각 버리세요. 대한민국이 누구 덕분에 이만큼 잘 살게 됐습니까? 어르신들이 젊은 날 허리띠 졸라매고 피땀 흘려 일해서 세금 내고 나라 일으킨 덕분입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드린 이 혜택들은 나라가 베푸는 적선이 아니에요. 어르신들이 평생 투자한 대한민국이라는 회사에서 이제야 돌려받는 당당한 배당금입니다. 배당금 안 찾아가면 누가 칭찬합니까? 아무도 칭찬 안 해요. 그냥 바보 되는 겁니다. 악착같이 찾아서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며 건강하게 사시는 게 자식 돕는 길이고 나라 돕는 길입니다. 내일 아침 드시고 산책 겸 주민센터 한번 다녀오십시오. 당당하게 요구하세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저는 어르신들이 몰라서 억울한 일 당하는 건 정말 보고 싶지 않아요. 오늘 정보가 진짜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이런 돈 되는 정보 놓치지 않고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댓글창에 내일 확인이라고 딱 네 글자만 적어주세요. 이 네 글자를 댓글에 적는 순간 어르신의 뇌는 행동할 준비를 마칩니다. 적는 분과 안 적는 분, 일 년 뒤 건강과 통장 잔고가 다를 거예요. 지금까지 지혜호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